안녕하세요. 전문가 영업을 지향하고 배우는 채널 전문가 영업 TV입니다. 오늘은 당신이 전화하면 거절당하는 이유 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한 번도 통화한 적이 없는 낯선 가망 고객과 통화를 해서 약속을 잡는다는 것이 결코 간단한 일은 아닙니다. 특히나 그 가망 고객이 조직일 경우, 어떤 의사결정권자와 통화할 경우, 대표이사와 통화할 경우라면 더더욱 그렇겠죠. 이를 극복하는 좋은 방법은요, 기존에 우리가 해왔던 진부한 방식들을 분석을 해서 그런 부분들에서 우리의 잘못된 오류를 찾는 것이고요. 그리고 다음 시간을 통해서는 조금 더 면밀하게, 스마트하게 스크립트를 구축하는 방법들을 배워봄으로써 원활하게 가망 고객과 약속을 잡을 수 있는 그러한 역량을 여러분들이 배양하실 수 있겠습니다. 저의 책 76페이지에 보면 예제가 하나 나와 있어요. 제가 먼저 읽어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직원분들에게 건강보험과 관련한 다양한 혜택을 드리고 있는 진부생명입니다. 한 10분 정도 시간을 내주시면 저희가 하는 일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단체보험을 통해 귀사의 시간과 비용을 절감시켜 드릴 수 있는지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다음 주경 제가 그쪽 지역을 방문할 예정인데 화요일 또는 수요일 오전 중 어떤 날이 편하세요? 잘 들으셨습니까? 어떻게 보면 이 스크립트는 겉으로 봤을 때는 그냥 멀쩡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스크립트가 총 4개의 구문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면서 어떠한 부분들이 문제가 되는지, 그래서 왜 가망 고객과 약속이 일으켜지지 않는지를 여러분들과 하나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자신의 이름을 밝히고 있지 않습니다. 회사 이름까지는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만 자신의 이름이 밝혀지지 않게 되면요, 특히나 기업 고객에 있어서 굉장한 신뢰도를 떨어뜨리게 되는 원인이 되곤 합니다. 사실 기업 고객 담당자들 혹은 의사결정권자들은 내게 이러한 제안을 하고자 하는 사람이 정확하게 어떠한 사람인지 이름을 밝혀주기를 원해요. 그리고 이름을 밝히지 않게 되면 그 사람이 무척 아마추어처럼 느껴지거나 신뢰감이 떨어지기 때문에 주의 집중이 무척 떨어진다라는 사실을 좀 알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업 고객을 대상으로 했을 때 전화를 할 때에는 자기소개 시 반드시 본인의 이름을 넣어서 이야기해 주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이때 또 하나의 팁을 말씀을 드리면 너무 빨리 자신의 이름을 이야기하지 말고요. 그 헤드셋에 입을 가까이 대서 또박또박 천천히 자신의 이름을 이야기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이 스크립트 문장에서는 가망 고객에게 구체적인 가치 제안이 이루어져 있지 않다라는 사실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런 표현이 있죠. 건강보험과 관련한 다양한 혜택. 이런 두루뭉술한 표현이 가망 고객의 마음을 사로잡기가 매우 어려운 멘트가 되겠습니다. 우리는 가망 고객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좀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요. 결단코 가망 고객들은 어떤 상품이나 솔루션 자체에는 관심이 없어요. 그 상품 혹은 솔루션이 지닌 결과값이 그들의 머릿속에 그려졌을 때에 한해서 그들의 마음과 관심이 증폭이 된다는 사실을 꼭 이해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는요, 10분만 시간을 내주시면 이라는 표현이 영업사원 스스로를 무척 폄하시키는 표현이 되기 때문에 가망 고객에게 신뢰를 줄 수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더욱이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특별한 가치 제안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이러한 표현이 이어졌을 경우에는 그 담당자 혹은 의사결정자 입장에서 그 10분조차도 매우 길게 느껴지거나 내가 그 시간을 굳이 할애해야 할 이유를 못 느끼기 때문이죠. 부연하면 좀 심하게 비유를 했을 때 내가 10분짜리 제안을 하는 10분짜리 영업사원으로 전락하는 듯한 느낌을 줄 수가 있어요. 어떻게 자신의 상품과 서비스를 단 10분 안에 과연 소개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그 자체로도 이미 진정성이 결여되어졌다라고 가망 고객에게 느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지막으로는요, 그 마지막 부분에서 약속 잡기 들어가는 멘트가 너무나 진부하고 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런 표현이 나왔죠. 다음 주경에 제가 그쪽으로 갈 예정인데, 또 하나가 뭐였죠? 네, 화요일 혹은 수요일이라는 양자택일법을 통해서 약속 잡기를 시도하고 있는데요. 이 방식조차도 사실은 오늘날에는 너무나 뻔한 영업사원의 멘트로 치부가 되고 있습니다. 가망 고객들은 이제 그러한 말들에 이제 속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다 참신한 그런 접근 방법으로 가망 고객에게 좀 더 면밀한 스크립트 구조를 통해서 접근할 필요가 있겠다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진부한 콜드콜링 방식, 그 스크립트 구조를 한번 살펴보고요. 어떠한 부분들이 문제가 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해 봤습니다. 자, 이를 바탕으로 이제 다음 시간에는요, 스마트한 콜드콜링 방식을 여러분들과 나눠볼 예정입니다. 스마트한 콜드콜링 방식을 통해서 어떻게 구조를 짜고 어떤 구조 속에서 우리가 원활하게 목표를 달성해 나아가야 할지에 대해서 나눠보는 시간이니까요. 다음 시간 꼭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내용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다음 시간 더욱더 유익한 콘텐츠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